김우빈 하트 수지 다 이루어질지니 공개 직후 넷플릭스 일 위. 배우 김우빈, 수지 주연의 넷플릭스 시리즈 다 이루어질지니가 공개 직후 전세계 시청자들을 매혹했다. 천여 년 만에 깨어난 경력 단절 램프의 정령진이 김우빈 분, 가. 감정결여 인간 가영, 수지분을 만나 세 가지 소원을 두고 벌이는 스트레스 제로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 다 이루어질지니 가 지난 삼 일 금 공개 후 단 하루 만에 오늘 대한민국의 탑텐 시리즈 일 위에 오르며 화제를 이어가고 있다. 로코 치트키로 통하는 김은숙 작가와 김우빈, 수지의 시너지는 역시 달랐다. 김은숙 작가 특유의 맛깔나면서도 임팩트 있는 대사는 화제를 모았고, 김우빈, 수지, 안은진, 노상현, 고규필, 이주영 등 유니크한 캐릭터로 무장한 배우들의 다이내믹한 열연이 호평을 이끌었다. 무엇보다 아는 맛 로맨틱 코미디에 판타지가 더해진 독창적인 스토리는 눈을 뗄 수 없는 몰입감을 선사했다. 이에 국내외에서는 핫한 반응이 쏟아졌다. 해외 언론에서는 진이는 극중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들을 책임진다. 그는 자신의 여정을 재치있게 풀어낸다. 포브즈. 극명한 경멸에서 시작해 서서히 사랑과 애정에 가까운 감정으로 변모해가는 두 인물의 관계를 지켜보는 것은 큰 흥미를 선사한다. 디사이더, 전개만 본다면 해피엔딩으로 끝날 것이라 기대하기 어렵지만 이야기는 의외로 따뜻한 결말로 닿는다. 매혹적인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 다 이루어질지니는 오직 넷플릭스에서 절찬 스트리밍 중이다.